타이슨하고 거의 그냥 양대 산맥이다.
아, 그렇죠.
이게 최고입니다. 제가 이제 입금을 직접 하고 데려온 거다라는 얘기.
이러니까 전국체전 떨어지지. 어? 살이 진짜 많이 빠졌어.
개최 어제 했습니다, 사부님.
자, 여러분들 전국체전 나갔습니다. 금강불개가 어떻게 됐어?
갔다 왔습니다. 8강에서 국가대표 선수를 만나가지고, 예, 제일 잘하는 친구를 만나서 졌습니다.
국가대표 제일 잘하는 선수 만났어요? 갑자기 부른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격투기 전문가 몇 명이나 있는 것 같아?
무슨 일이죠? 수없이 많죠. 그 중에 제일 전문가는 또 우리 사부님 아니십니까?
우리나라의 격투기 전문가 top3 안에 든다 봐야 돼. 모셔보시죠! 어디 갔노? 아니, 어디 갔노? 잠깐만, 잠깐만. 오프닝 어디 갔어 지금?
없어졌어요. <laughs> 여기.
아, 안녕하십니까.
김대환 해설위원님
아,
와우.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상수 관장님하고 노가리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예. 아니 지금 오프닝 찍고 있는데 지금 딴 데 가서 지금 노안이니까.
사실 아까 밥을 먹었는데 계속 말씀하시는데 이게 대화 내용이 이제 방송에는 못 담을 내용이더라고요.
대한민국 격투기 판에서 이 최고 전문가라 볼 수 있어요.
아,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 김대환 해설위원님이 오랫동안 봤지만 몸에 유연성이 없어요.
그렇죠. 태어나서 저보다 더 뻣뻣한 사람을 비하가 아니라 몸에 선천적인 장애라든지 후천적인 장애가 있으신 분들 아니면 진짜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제 회원님들한테 가르칠 때 제가 할 수 있으면 여러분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이걸 모토로 해서 제가 가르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몸이 뻣뻣하고 유연성이 없고 탄력도 없는 편인데 본인만의 이제 격투기 스타일을 만들어내신 거야.
네. 맞습니다. 엄청 잘하시잖아요.
엄청 잘하죠.
예.
엄청 잘하진 않는데 살아야 되니까 저도 <laughs> 야수들이 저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이 세계에서 살아야 되잖아요.
<laughs> 아,
예.
그러면 이제 사자만 살 수도 없고 호랑이만 살 수도 없고 돼지도 살아야 되고 사슴도 살아야 되고 뭐 뿔로 어떻게 받아서 살아야 되고 그 뿔을 날카롭게라도 만들어야 어떻게 좀 사냥당하는 걸 좀 막을 수 있잖아요.
역시.
그러다 보니까
오.
야.
열심히 좀 제 거를 갈고 닦긴 해왔습니다.
예. 아니 근데 보통 격투기 하시는 분들은 자기를 맹수에 비유하는데 <laughs>
와. 아, 그러네.
그죠?
아, 그러네.
왜냐면 격투기 맹수가 너무 많아요. 우리 이게 세상은 되게 불공평한 거거든요. 나도 사자로 태어나고 싶었지. 근데 태어나니까 돼지였어. 그럼 어떻게 해? 갈고 닦아야죠.
김대환 해설위원님 시합 봤죠?
예, 봤습니다.
원펀치입니다.
예, 제 기억에 남는 거 이거
예. 그죠. 로드 FC 때 그 경기가 또 제일 인상 깊고.
맞습니다. 예.
그 로드FC 시합에 대해서 제가 이제 입금을 직접 하고 데려온 거다라는 얘기 그렇지 않고 그 영상에 자막이 더글라스 코바야시가 61kg로 현장에서 빵꾸가 나가는 거예요.
예.
나는 80kg고 걔는 61kg고.
아,
안 그랬다고요.
아,
<laughs> 아니, 아직 제가 잘하는 선수 아니어도 그렇게까지 인간 쓰레기는 아니에요.
예.
이거 오해예요.
약간 의욕이 있는데요, 이거. <laughs> 약간, 나 모르고 있다가 지금 알게 됐는데.
저는 괜히 얘기했다, 괜히 얘기했다.
있는 얘기를.
아, 나 진짜.
김대환 해설위원님의 주먹을 맞으면 이 느낌이 있어. 맞는 사람들이 어떤 느낌이냐면 전기에 순간적으로 감전된 사람처럼 순간적으로 찢 했다가 픽 쓰러진단 말이야.
어.
그렇게 해본 적 있어요?
아, 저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배워야 돼. 그래서 전국체전 8강에서 떨어진 거야. 어?
어?
여기 혹독하네요. 원래 팀매드는 옛날부터 기준치가 되게 높았어요.
시합 끝나고 세컨한테 인사도 안 하고 바로 달려왔거든요 지금.
아유, 임마 지금 김대환 해설위원님 만났는데 바로 와야지 지금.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 감사합니다.
아,
김대환 해설위원님, 저는 제일 궁금한 게 훅이에요. 훅 빠따가 타이슨 이후로 약간 오버해서 저 뒷돈 받았습니다.
예.
야,
<laughs> 일단 뭐 입금은 이따 계좌번호
타이슨하고 거의 그냥 양대 산맥이다.
아, 그렇죠.
이거 날 보내려는 것 같은데. <laughs> 마이크 타이슨 제가 되게 팬이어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팬이었는데 그러려고 했던 건 아닌데 그분의 펀칭 방식도 제가 좀 연구를 되게 많이 했고,
예. 오.
오,
그러다 보니까 타이슨 선수의 펀칭 방식하고 네덜란드의 바스 루튼 아시죠?
아, 바스루트.
예전 UFC 챔피언 했던 그분이 주창하는 더치 킥복싱의 펀칭 방식이 또 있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일본의 요시타카 히로무라는 유명 오사카의 타격 트레이너가 있는데 슈트복싱 챔피언 출신인데 이분들이 주창하는 타격의 이론에서 겹치는 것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오.
그런 것들을 제 부족한 약간 몸에 차용을 해서 좀 체계를 발전시켰는데, 왜냐면 제가 항상 양성훈 감독님하고도 얘기하면서 그런 게 저희가 지도자 생활 하다 보면 자기가 뭐 하는지 모르는 선수들 되게 많거든요.
오. 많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예.
아, 그렇죠.
그런 선수들은 불안한 게 내가 이겨도 다음에 불안한 거예요. 왜냐면 내가 뭐 했는지 잘 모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내가 이번 문제를 풀었는데 어떤 공식으로 푼지를 몰라. 어떻게 하니까 잘 풀었는데.
어, <laughs>
그렇죠.
근데 그거를 알면 되게 뭔가 클리어해지잖아요.
맞습니다. 예.
저는 적어도 제 공식에 대해서는 확실히 좀 알게 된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뭐 도움이 된다면 누구에게나 좀 공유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와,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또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보는데, 자, 운동신경 안 타고나도 정리라고 하나요? 뭐라 하지? 이거 뭐라 하지?
사슴도 무기가 있다.
<laughs> 아니,
<laughs> 아니죠.
진짜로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말로 복잡하게 표현하는 건 되게 쉽거든요. 저도 해설자가 직업이잖아요.
예.
근데 그거를 다 쳐내고 쳐내고 또 내가 잘못 생각했던 거 뒤집어서 다시 녹여내고 뭐 하고 뭐 하고 해서 이건 이거야, 이게 최고입니다 라고 딱 힘있게 말할 수 있는 게 제일 끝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근데 거기까지 오는 게 그냥 야 뭐 이거 이렇게 해, 이게 맞아 이러면 사기꾼이고, 막 이렇게 가봤다가 좌회전도 해봤다가 뒤로 해서 박아도 봤다가 뭐도 했다가 그 다음에 해보니까 이게 나한텐 맞더라, 이게
네.
이야.
이렇게 해보자 라고 할 수 있는 게 제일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야, 박수 한번 해야 돼요.
아, 아닙니다.
이게 지금 똥인지 된장인지 다 먹어보고 고르신 거라고 보시면.
박사님, 박사님. 뭐 자꾸 고급스러운 말에 자꾸 이상한 소리를 자꾸, 어?
아니에요. 아니, 먹어봐야 돼요, 진짜로. 진짜 먹어봐야 돼요. 비싸게 생겼거든.
예.
배워보시죠, 그러면.
네, 배워보겠습니다.
너무 기대된다. 너무 기대. 자, 마지막에 김경록 선수가 직접 맞아보는 걸로 해서
네?
네?
그냥 끝나는.
이거
이게 미국에서 한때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이게 미트예요.
저 이거.
사람 모양 잡는 손잡이가 있어요. 자꾸 이게 트레이너가 잡고서 이거 이제 쳐주고 하는 거거든요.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저는 일반 회원님들에게 실전성을 함양시켜야 한다. 이거를 샀어요. 이 미트를 다 너무 치려고 해서 줄을 서면 어떡하냐. 그럼 내가 돈을 벌어서 추가 구매를 해야지 했거든요. 결국은 여기 계속 붙어 있고
저 진짜 아까 여기서, 예, 저 아까 여기서,
전시용이 전시용.
새벽이나 이럴 때 나와서 불 켜고 가면 어디가?
여기 오면 신기한 게 많아요.
예,
최첨단 냉장고 있잖아. 그거 편의점 가면 있는 냉장고.
예, 거기 클로브 들어가 있다.
닭가슴살하고 다이어트 도시락 같은 거를 팔아서 야심차게 코로나 시대에 체육관 부수입을 창출해 보려고 했는데 결과는 실패하고 냉동고 그 전기세 아끼려고 코드 뽑은 다음에 거기다 글러브 넣었어요.
뭐 야심차게 준비하기만 한데 다 모든 게 다.
아무나 한 게 아니에요.
예, 예.
<laughs>
자, 이제 이제
아, 눈물 나.
네.
펀치 언제 배웁니까?
오프닝만 지금 몇 번째 얘기하는 게.
펀치.
번째 어디 있습니까? 어디서 배우면?
이쪽에서 네.
예. 자, 이게 왜 이렇게.
여기 혹시 있습니까?
약간 저기 일부 동물의 고환처럼 늘어져 있긴 한데 원래 샌드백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아니, 이렇게 된 거 못 봤어.
아니 이거를
뭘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이렇게 된 거 처음 보는데 지금.
이게 되게 이점이 있는 게요. 이렇게 쭉 계속 늘어지게 되면 이 위에가 찬 게 다 밑으로 내려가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손이 굉장히 안 아파요. <laughs> 되게 <laughs> 나이 드신 분들이나 좀 애들이 치기가 되게 좋아집니다.
아, 예.
테이블들하고.
아,
예, 여성분들이 치기
여성분들이나
야.
좋겠네요.
그럼요, 그럼요.
야, 신개념이네.
예.
샌드백 바꾸면 될 것을 굳이
예.
예.
이거를 또 이렇게 <laughs> 합리화시키는데 지금. 제대로 내려왔다, 야. 김경록 거 같아. 예. <laughs> 너 거 좀 이래 생겼잖아. 주름 많고. 예.
우리 그럼 혹시
크기는 좀 비슷하네요.
예.
<laughs>
<laughs>
오, 관자놀이를 때린다 그러면?
오!